네, 여러분들이 교육학을 보다 쉽게 공부하고 이해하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는 비전교육학입니다. 지금 이제 거의 평가 단계가 거의 끝나갑니다. 평가 단원이. 이번에 배울 내용은 뭐냐면 실험연구법에서 내적 타당도와 외적 타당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실험연구법 나올 확률 솔직히 뭐 다른 앞의 영역에 비해서는 떨어질 수 있지만 그래도 그나 그래도 그 뒤에 있는 영역들 중에서는 충분히 나올 수 있는 확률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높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실험연구법은 정의가 뭐냐면 어떤 변인을, 정의는 꼭 외우시진 않아도 돼요. 이 실험연구법에 대한 정의를 물어보지 않을 테니까. 근데 여러분들이 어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잠시 써보겠습니다. 어떤 변인을 조작해서, 조작하여 작용시킴으로써 나타나는 변화를 관찰하는 연구 방법. 그래서 무슨 변인들, 변인들이라고 하는 것을 조작해서 작용하니까, 이거를 이렇게 조작하니까 이러이러한 변화가 나타났다. 그것을 관찰하는 연구 방법을 실험연구법이라고 합니다. 뭐 예를 들면 이게 왜 나올 수 있냐면 어떤 A 학습자들, 문제 행동을 보이는 학습자들한테 뭐 어떤 변인이겠죠. 어떠한 변인을 조작하는 겁니다. 이러이러한 학습 방법을 투입하니까 이런 문제 행동이 줄어들었다. 그것을 연구하는 게 실험연구법입니다. 근데 왜 나올 수 있냐면 분명히 어떤 이 학생들에게 A라고 하는, A라고 하는 어떤 프로그램, 좋은 프로그램 투입해서 B라고 하는 결과가 나왔는데 다른 집단에 똑같이 문제 행동을 보이는 아이들에게 했, 했을 때는 나오지 않았다. 그러니까 이 과정에서 뭔가 문제가 있었, 있었다 보니까 실험 연구 과정에서 내적 타당도나 외적 타당도에 어떤 문제가 발생했었다. 그래서 그 내적 타당도를 저하, 이 실험 연구법에서 내적 타당도가 떨어졌을 때 혹은 외적 타당도가 떨어지게 되면 이 실험 연구법에 의한 결과를 일반화시킬 수 없습니다. 문제가 발생하니까. 그래서 교사가 A 교사 질문하는 거죠. 어, 나는 분명히 잘 통제하고 뭔가 실험을 잘했다고 생각하는데 집단마다 이렇게 실시할 때마다 다른 결과가 나와서 혼란스럽다. 그럼 이게 왜 그럴까? A 교사가 이러한 현상이 일어난 이유를 내적 타당도가 저하되는 관점에서, 내적 타당도의 저하 관점에서 뭐 세 가지 원인을 분석해서 이렇게 나올 수 있습니다. 혹은 외적 타당도 저하, 저하 요인 세 가지를 써 이렇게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실험 연구법은 실제로 교육평가 현장에서도 많이 쓰이고 있고, 그 다음에 그 중에서도 타당도라고 하는 것은 명확한 기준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시험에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하시고 공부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 실험연구법이 하고자 하는 건 뭐냐면 결국 어떤 변인을 여기 보시면 조작해서 작용시켜서 나타나는 변화를 관찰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피험자, 즉 학습자들에게, 학습자에게 무엇 무엇을 하면 무엇 무엇이 될 것이다. 이걸 실험하는 거예요. 그래서 무엇 무엇을 하면이 뭐냐면 이게 독립변인이에요. 어렵게 말 붙인 겁니다. 이게 독립변인이고 무엇 무엇을 하니까 무엇 무엇이 된다. 이게 뭐냐면 종속변인이에요. 종속변인. 그래서 무슨 교수학습 프로그램을 쓰니까 문제, 문제 행동을 보이던 아동, 아동들의 어떤 문제 행동이 감소됐다. 무엇 무엇을 하면 무엇 무엇이 될 것이다. 무엇 무엇을 하면은 우리는 실험연구법에서 뭐라 이름 붙인다? 독립변이라고 하고, 이 무엇 무엇이 된다. 이 독립변이에 의한 결과를 뭐라고 한다? 종속변이라고 이름 붙인 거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독립변이는 어떠한 현상의 결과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을 의미한다. 그래서 학, 그 실험 연, 연구자가 <clears throat> 작용시키고 싶은 어떠한 요인을 말하, 말하는 거겠죠. 그래서 어떤 현상, 그 결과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 종속변인은 뭐다? 독립변인의 영향을 받아 나타나게 되는 행동이나 어떤 특성의 변화, 그 변화 결과를 의미한다. 그래서 독립변인은 뭐다? 쉽게 원인이고 종속변인은 결과다. 이러면 할 게 없겠죠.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 독립변인에 의해서 종속변인의 어떤 영, 영향이 일어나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가외변인이라는 게 존재할 수 있습니다. 가외변인은 뭐냐면 독립변인 이외에 종속변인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변인을 가외변인이라고 합니다. 한번 예를 들어 볼까요? 어, 학습 능력이 떨어진 학습자들을 A, B, C, D 모아놨다고 칩시다. 이해되죠? 그래서 이 학습자들에게 A라고 하는 큰 A라고 하는 교습 학습 프로그램을 실시한 거예요. 무슨 어떤 교육 현상을. 그랬더니 어떻게 됐다? 어, 시험 결과, 즉 결과 맞출 확률, 맞췄던 시험 결과가 좋게 나왔다. 즉 A 프로그램을 실시하기 이전에는 학습자들이 예를 들면 스물 문제 중에서 다섯 문제밖에 못 맞췄는데 이 A라고 하는 프로그램을 실시하고 나니까 시험을 쳤는데 그 시험은 스무 문제 중에서 열 문제를 맞춘 거예요. 그러니까 결과는 뭡니까? 이 A 프로그램은 학습자들의 어떻다? 어떤 학습 능력을 상승시킨 걸로 볼 수 있다. 이렇게 판단하는 건데, 근데 이게 이때 생각해 봐야 될 게 뭐냐면, 그래서 독립변인은 뭐겠어요? 독립변인은 A 프로그램이겠죠. 종속변인은 뭡니까? 시험 결과의 상승이겠죠. 이해되겠죠? 이 학습자들을 대상으로 시험을 한다. 이게 뭐가 된다? 독립변인이 된다. A 프로그램 실시하니까 시험 결과가 어떻게 된다? 종속변인. 시험 결과가 늘었다는 거죠. 근데 세부적으로 들여다보니까 어떤 영, 영향이 있었냐면 이 A, B, C, D 중에서 이 세, 아니, 네 명이 여자친구가 생긴 겁니다. 남자인데. 그래서 여자친구가 생겼는데 여자친구가 예를 들면은 대학이 아, 서울에 다니 서울 쪽에서 살던 학생들이었어요. 그래서 서울에 가려면 여자친구랑 계속 보려면 서울의 대학에 진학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려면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되는 거죠. 즉 제가 말하고 싶은 건 뭐냐면 A 프로그램을 실시해서 학습자들이 시험 결과가 좋게 나왔던 게 아니라 다른 요인이 있었다는 거죠. 이 학습자들이 시험 결과가 좋게 나온 건 맞아요. 그건 맞아요. A 프로그램을 실시했고 그 이후에 학습자들 시험 결과가 좋게 나오는 건 맞는데 그게 더 깊이 따지고 보니까 A 프로그램 때문이 아니라 다른 원인이 있었다는 거죠. 이 학습자들이 A 프로그램을 시행하는 것도 있었지만 얘네들이 그 사이에 여자친구를 사귀었었고 여자친구랑 더 오래 보기 위해서 서울로 대학을 진학하고 싶어서 열심히 하려는 욕망이 생긴 거예요. 그 욕망 때문에 시험 결, 결과가 늘어난 건데 표면적으로 봤을 때는 A 프로그램 때문에 늘어난 거잖아요. 맞잖아요. 그래서 근데 조사해보니까 이런 다른 요인들이 있었다. 이게 뭐냐면 A 프로그램뿐만 아니라 다른 프로, 다른 어떤 요소가 시험 결과의 상승에 영향을 미친 거잖아요. 맞죠? 이게 가외 변인입니다. 가외. 그래서 이 가외 변인 요소를 제거해줘야지, 제거해주거나 이게 가외 변인이 종속 변인이 얼마나 영향을 미쳤는지를 판단하고 제거해줘야지만 독립 변인이 정확하게 종속 변인에 얼만큼 영향을 미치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가외 변인을 어, 어떻게 잘 통제하느냐에 따라서 이 실험 연구법, 실험이 어떤 내적 타당도 혹은 외적 타당도가 높아서 좀 믿을 만한 결과를 도출할 수 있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겠죠. 이해되시죠? 그럼 우리 끊고 먼저 내적 타당성, 내적 타당도 먼저 보고 그 다음 외적 타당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